잡고 있었지, 애들을. 근데 막 갑자기 내가 파란 버스 옆채, 몇 채, 옆채, 오케이, 잠만.
7, 6, 6, 6으로, 6으로 옮겨. 나도 절로 가야겠다. 아, 6.
6으로, 6. 여기도 저주야.
빨리 찾아. 15채로 가볼게.
7채, 7채, 7채.
15채도 있어, 15채도.
아, 7채 와, 7채 와.
아, 내 자리 몬스터 없어.
한 마리 가고 있어. 이쪽으로 내 거에서.
야, 커닝 가자고?
네,
커닝?
잠깐만. 아, 커닝시티.
나 그거 있어.
뭐,
커닝스 귀환 주문서.
난 페리온 교환 주문서 있어.
나 일단 커닝스트 먼저 왔다. 맞네.
아, 나왔어.
아, 이 늪지대?
잠만. 어, 늪지대 가서 쭉 가. 악어, 악어, 악어.
악어 초록색 진한, 연한 거, 진한 거.
둘 다, 둘 다.
야, 여기 안 돼, 여기 안 돼.
아, 하다가, 하다가, 하다가.
넘어가. 넘어가.
거기 집 들어가면.
어, 됐어. 너 데미지, 얘들 한 방임, 너?
나, 아니? 몇 대 때려야 돼.
몇 대?
잠깐만, 나,
봤어.
어, 그거 힘들걸? 그거는? 폴로야, 뭐야?
기다려봐. 보고. 이거?
어,
몰라. 기다려봐.
그거야. 그거 막, 그거걸? 디펜스? 막, 2층이야. 2층을 네가 막아야 돼.
그거는 내가 힘들지.
이, 어?
그건 힘들지.
어, 그런 거일 거야. 아, 그거다. 그거 아니면은 그거야. 그냥 존나,
양쪽으로 오는 거 막는 거.
어, 그거 막는 거야.
갔다 올게.
아, 여기, 이쪽 벽.
사라졌어.
어, 그리고, 어, 거기, 스페이스바 눌러봐.
여기.
스페이스바나 엔터.
착륙하겠어.
어, 거기에서
그래서 어디야?
그거 스토리야.
역시 뭔가 나올 것 같았어. 스토리 넘어가겠어.
아, 350포인트가 있어야 돼. 근데 그걸 오늘 안에 못 모으겠지. 350에다가 70포인트를 모아야 되네?
와, 현상이 살아있다.
넘어가.
아, 잠깐만.
라라라라라라.
너 그래서 빨강 그걸로 얻은 거 있잖아.
기다려봐. 대화 안 끝났어.
빨간, 빨간 털에서 얻은 거.
아, 대화 다 끝났다.
아, 음.
뭐로 하지?
근데 그거 지금 못해.
물가로 해야지.
어, 그거야. 노베 좀 빨고.
아, 두개 부분 있었지? 야, 어떡해.
아, 왜?
녹화 꺼짐. 왠지 모르게.
아, 컬러풀.
뭔지 모르겠어. 아, 이런 거야? 나 이런 거 못하는데.
뭐, 그거 익스트림 레일 아니야?
아, 둘, 셋. 아, 아, 얘가 끝이네.
빨맞 이런,
뭐야, 여기 파마? 그냥 참여. 스페이스바인가? 아, 안 돼! <laughs> 뿌요뿌요?
그거
아, 졌어.
파크카.
한 번 더 간다. 나 왜 자꾸 슬라임이야. 나 다 뺏겼다. 이겼다! 한 번 더 할까? 안 할래.
아,
여긴 도대체 어디야? 뭐 하는 거야?
뭐가, 뭐,
뭔지 몰라도 참여하겠어. 아, 이런 거야?
아, 이름을 말해봐. 이름을 말해봐.
원래 포탈에서 두 번째 있는데, 왼쪽에 있는데.
아니, 그러면 어떻게 하고.
말로 돌아간 거 있잖아.
아,
거기서 왼쪽에 있는 거야.
아,
빠르다.
익스트림 레일?
아, 신발도 해야 되고, 머리도 해야 되잖아. 그러면은 한 장만 더 해놓고.
와, 빨라. 와, 아, 아, 반 들어갔어.